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원스토리 이십오 강 민수기 이십 장에서 삼십육 장 광야 삼십팔 년 놋뱀 그리고 도피성. 민수기 십구 장과 이십 장 사이의 시간이 삼십팔 년이 흘러버렸습니다. 성경은 그 시간들에 대해 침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행하신 일이 많지만 성경은 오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는 데 집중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모세의 동역자였던 미리암이 죽고 아론도 곧 죽습니다. 이제 출애굽 일 세대에서 스무 살 이상의 남자는 모세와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당시 이십 살 미만이었고 광야 사십여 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성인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이전 세대가 광야에서 하나님의 징계로 죽어나가는 모습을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그럼 무엇인가가 달라야 합니다. 그런데 마치 출애굽 일 세대가 그대로 살아있는 듯 이들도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후의 차이는 신분의 변화이지 본질의 변화가 아닙니다. 여전히 죄인이고 죄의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죄인인 자를 하나님의 의로 덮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성화는 우리의 본질이 점점 나아지는 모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었음에도 여전히 변화가 없는 우리의 죄된 본성을 인식하고 더욱 하나님께로 가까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가는 것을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제 광야 이 세대입니다. 그들이 마실 물이 없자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와 다투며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라고 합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모세와 다투며 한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애굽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왜 데리고 나와서 생고생을 시키느냐는 것입니다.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도 세상 것들이 없다면 신분이 종이어도 세상 것들을 즐길 수 있는 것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번에도 모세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라고 하십니다. 사십여 년 전에는 반석을 쳐서 물을 얻으라 하셨는데 이번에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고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고 하십니다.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는 가나안 정탐꾼 사건과 함께 이 일로 말미암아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을 써서 에돔 땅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청합니다. 밭으로도 포도원으로도 지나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돔 왕은 허락하지 않을 뿐 아니라 백성과 함께 강한 손으로 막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형제의 나라였음에도 도움을 주지 않고 이후 남유다의 멸망을 기뻐하며 즐거워했던 에돔은 결국 하나님의 때에 심판을 받습니다. 불뱀 그리고 놋뱀. 이스라엘 백성은 잠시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도 거두지만 에돔 땅을 우회하며 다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들의 지치지도 끊이지도 않는 원망의 주제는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시고 백성이 다시 회개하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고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놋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았고 뱀에게 물린 자들 가운데 놋뱀을 쳐다본 자들은 살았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끝나는 이 불뱀과 놋뱀 사건에 우리는 두 가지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연 불뱀에게 물린 사람 중에 몇 사람이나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꽤 많은 사람들은 놋뱀보다는 그들의 상식과 지식을 사용하다 죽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드는데 천재적인 인간은 이 놋뱀을 앞으로 칠백여 년이 지난 히스기야 왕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히스기야 왕에 의해 부서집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인 인간의 우상 숭배이고 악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여 년에 가까운 광야 방황을 끝내고 바란광야에서 모압 평지로 이동을 합니다. 모압 평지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 일 년 정도를 머물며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말씀을 듣고 사십여 년 광야 생활을 하다 가나안 입성 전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곳입니다. 주지 않으신 땅, 넘겨주신 땅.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람을 보내어 에돔 왕에게 했던 같은 말을 합니다. 그냥 지나만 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모리 왕 시혼은 그의 백성을 모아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이 승리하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 바산왕 옥과도 전쟁을 하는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고하시고 역시 승리를 주십니다.
이미 앞서 살펴본 대로 에서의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넘겨주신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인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랴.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평지에 진을 쳤습니다. 모압 평지에서 이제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할 것입니다. 모압 땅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이 아닙니다. 그런데 모압 왕 발락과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것을 보고 두려워 번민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어 술사 발람을 데려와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합니다. 그들은 발람이 복을 빌면 복을 받고 저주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발락의 한결같은 말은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발람에게 분명히 가지도 말고 저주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발람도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며 동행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결국 발람은 갑니다. 성경에서 마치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보내셔서 간 것처럼 보이지만 가나안 정탐 때와 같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었음에도 발람은 갔습니다. 발락이 더 높은 고관들을 보내고 그들의 입에 설탕물 같은 요구의 말을 주어 보내자 발람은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라는 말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며 갔습니다. 하나님의 명백한 지시가 있었음에도 중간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서도 그는 갔습니다. 그리고 모압 왕 발락은 발람이 와서 기뻐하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면 다 끝이다 생각했겠지만 발람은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고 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지 않으시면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가로채도 복이 되지 않았던 야곱처럼 발람이 아닌 발람의 할아버지가 저주를 한들 복과 저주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발람은 세 번이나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고 돌아갑니다. 발람은 하나님이 두려워 차마 입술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못하지만 자신의 속마음을 다시 한번 드러내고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는 말을 남기고 돌아갑니다. 민수기 기록에서는 여기까지가 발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성경은 후에 발람이 불의의 삯을 사랑하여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였다고 합니다. 그 저주는 바로 발람이 꾀를 내어 이스라엘 자손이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하여 거룩하신 하나님께 범죄하게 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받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미디안을 칠 때 발람도 죽임을 당합니다. 어리석은 술사의 최후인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들의 단면인 것입니다.
비느하스와 같이 일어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발람의 꾀로 싯딤에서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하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진노로 백성의 수령들을 목매어 달라 하시고 그 음행과 우상 숭배에 가담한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문에서 울 때 시므온 자손의 지도자인 시므리가 미디안 백성의 한 가문의 수령의 딸인 고스비와 함께 회중의 눈앞에서 장막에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것을 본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창을 들고 따라 들어가 그들의 배를 꿰뚫어 죽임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에도 비느하스와 같이 하나님을 위해 일어날 자들이 필요합니다. 이 일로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평화의 언약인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직분의 언약은 사사시대 말기에 엘리 제사장과 그의 두 아들로 말미암아 아비아달 제사장으로 제사장 직분이 파면됩니다. 하나님은 술사 발람과 같이 이스라엘을 범죄케 한 미디안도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계수하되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레위인을 포함하여 계수를 하고 그 명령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하십니다. 그러나 이번 인구 계수에는 사십여 년 전 시내 광야에서 계수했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불신앙의 세대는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축복도 저주도 그리고 회복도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실행하실 것입니다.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이제 광야 생활을 하나씩 정리하고 가나안 땅에서의 삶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적용될 기업 분배법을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 제정하시고 모세의 마지막을 준비하도록 하십니다. 아직 모세에게는 남겨진 사명이 있지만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신을 대신할 사람 목자를 하나님께 구하는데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목하시고 여호수아가 회중 앞에서 안수를 받고 세워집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릴 화제 규례, 전제 규례, 그리고 안식일 규례, 초하루 규례, 유월절 규례, 칠칠절 규례, 일곱째 날 초하루 규례, 속죄일 규례, 장막절 규례를 말씀하시고 모세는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각종 법과 제사의식과 절기 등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됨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제사와 절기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서원자의 규례. 하나님은 모세에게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고 하시고, 출가하지 아니한 어린 딸의 서원에 대한 결정권이 아버지에게 있고 결혼한 여인의 서원에 대한 결정권이 남편에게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여자의 서원에 대한 결정권이 결혼을 통해 아버지에게서 남편으로 바뀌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에 속해 세상의 자녀였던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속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모압왕 발락이 술사 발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하려 했지만 하나님이 두려워 저주하지 못한 발람은 결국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백성과 음행하도록 하고 우상 숭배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에 대해 하나님은 징계를 말씀하셨고 이때 미디안과의 전쟁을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비느하스를 함께 보내 하나님의 명대로 미디안에게 하나님의 원수를 갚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전쟁이기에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전쟁은 하나님이 싸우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포로로 잡혀온 사람도 물건도 깨끗하게 하여 진영에 들어오도록 하고 탈취물을 구분하여 절반은 군인에게 절반은 회중에게 줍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이 받은 몫을 나누어 하나님께 그리고 레위인에게 주도록 합니다. 그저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하는 것입니다. 요단 동편 땅을 원하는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자손들이 와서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라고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합니다. 모세가 그들을 책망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요단 동편에 목축할 만한 넓은 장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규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땅으로 가기보다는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선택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모세에게 이곳에 사람이 살 성읍과 짐승의 우리를 짓고 가나안 전쟁의 승리 때까지 군인으로 참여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부터 나뉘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을 중간중간 있었던 사건들과 함께 자세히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여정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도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리시기 위해 이 긴 여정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 가나안 정복의 원칙은 진멸입니다. 만일 진멸하지 아니하면 남아있는 것들이 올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라고 하시고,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쫓아내지 않을 것입니다. 쫓아내지 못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쫓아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펼쳐질 것입니다. 이후 하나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해 주시고 요단 동편과 서편 모든 지파에게 지휘관을 세워 땅을 분배해 줍니다. 또한 레위인들이 거주할 성읍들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레위인을 챙기시고 보살피는지에 대해서는 원소리 이십삼 강 레위인은 내 것이라 해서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 전역에 고의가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들이 피할 수 있도록 여섯 지역에 도피성을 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고의를 가지고 살인한 자들은 반드시 죽임을 당해야 합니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은 피를 보복하는 자들의 손으로부터 피하여 도피성으로 도망쳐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곳 도피성에 있어야만 합니다. 만일 기다리지 못하고 도피성 밖으로 가면 죽임을 당해도 피를 보복하는 자에게 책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만 하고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때서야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이 우리가 고의로 지은 죄가 아닌 원죄에 대한 대가는 온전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까지는 사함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온 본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여 피로 땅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어지는 신명기에서 모세를 통해 앞으로 들어가 거할 가나안 땅에서의 계명과 규례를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과 규례를 지켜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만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을 벗어나 광야를 지나며 끊임없이 애굽을 그리워하고 돌아가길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백성, 새 영, 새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야 마실 하나님의 열심의 이야기 계속 이어집니다.